오늘은 인류의 역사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섭리시대적 가르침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역사상 많은 종교적 계시가 있어 왔지만은 그 중에서도 인간의 섭리시대를 나눌 정도로 중요성이 있는 것은 다섯 가지 가르침입니다. 첫 번째 가르침은 지금부터 약 오십만 년 전 유란시아의 첫 번째 행성 영지로 온 갈리가스티아와 그가 같이 동반한 유형 참모진 백 명에 의해서 처음으로 첫째 근원 중심이라는 유일신의 개념이 처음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이 계시는 루시퍼의 반란으로 행성이 분리되고 교육체계가 붕괴되어서 갑자기 종결될 때까지 약 삼십만 년이 넘게 계속되었습니다. 반의 작업을 제외하고 달라마시 계시의 영향력은 실질적으로 그 뒤에 온 세상에서 사라졌습니다. 지금부터 약 사만 년 전 아담이 도착할 때가 왔을 때 놋 종족들조차도 이 진리를 다 잊어버렸습니다. 이 유형 참모진 백 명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 가운데서는 적색인종들이 이 가르침을 가장 오래 지켰지만은 위대한 영의 관념은 기독교와의 접촉이 커졌을 때 아메리카 인디안 종교에서 흐릿한 개념이었을 뿐이었지만 그 후 명확해지고 강화되었습니다. 두 번째 가르침은 지금부터 삼만 팔천 년 전 아담과 이브가 와서 다시 만물의 아버지 개념을 진화민족에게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이 에덴의 붕괴는 아담의 계시가 시작되기도 전에 끝이 나버렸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중단된 가르침은 세 쪽의 제사장들에 의해서 계속되었고 이 진리들 중 일부는 세상에 완전히 사라진 적이 없었습니다. 레반트 종교의 진화의 전체 경향은 세 쪽의 가르침에 의해서 수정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이천오백 년이 될 때쯤에는 인류는 에덴 시대에 전해졌던 계시를 다시 거의 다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가르침은 지금부터 어, 약 사천 년 전, 정확하게 비씨 천구백칠십삼 년에 어, 살렘의 멜기세덱의 가르침입니다. 네바돈의 이 비상시 아들은 유란시아에서 진리의 계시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의 기본 교훈은 신뢰와 신앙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전능한 은혜에 대해서 신뢰를 가르쳤고, 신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행위라고 선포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차츰 다양한 진화 종교의 믿음과 관습과 섞였고, 마침내 그리스도 이후 첫 천년이 시작될 때 유란시아에 있는 모든 신학체계로 발전했습니다. 네 번째 계시로는 나사렛 예수의 가르침입니다. 나사렛 예수는 우리 지역우주의 실질적인 군주로서 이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나서 네 번째로 유란시아의 우주 아버지로서의 하나님의 개념을 제시했고, 이 가르침은 그 이후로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의 가르침의 본질은 사랑과 봉사, 그리고 창조체 아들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넘치는 봉사를 인식하고 그에 응하여 자발적으로 드리는 사랑의 예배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창조체 아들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기쁨의 깨달음으로 자유의지로 형제들에게 베푸는 봉사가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계시는 유란시아서로서 천구백오십오 년 시월에 책의 형태로 출판이 되었습니다. 이 보고서는 유란시아의 필사자들에게 가장 최근의 진리를 제시한 것입니다. 이 논문들은 이전의 모든 계시들과 다른데, 이는 그것들이 하나의 우주 인격체의 작업이 아니라 많은 존재들이 공동으로 발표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주의 아버지에 이르지 못하는 어떠한 계시도 결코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모든 하늘의 봉사는 시간과 공간의 지역 조건에 부분적이고 일시적이며 실질적으로 적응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주장은 모든 계시의 즉각적인 힘과 권위를 떨어뜨릴 수 있지만은 미래의 영향력과 권위를 약화시킬 위험이 있더라도 유란시아의 필사 종족들에게 제시된 가장 최근에 계시인 그러한 솔직한 진술을 하는 것이 바람직한 시기가 유란시아에 왔습니다.